구독! <laughs> 좋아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 먹고 이제 내려가 보려고요. 뒤에 지금 보이는 저 검은 무리들은 저의 열혈, 열혈 팬분들이십니다. <laughs> 제가 오늘 좀 빡세게 세팅을 하긴 했지. 세팅을 좀 빡세게 하긴 했죠. 열한 시부터 이제 겨울 업데이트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와보시죠. 저희 함정 오빠인데 오늘 제 가방이랑 제 가방이랑 <laughs> 패딩을 오늘 들어주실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짐꾼입니다. 짐꾼입니다.
이제 이번 던파 페스티벌을 기점으로 또 만약에 증폭을 좀 하셨잖아요. 세라핌 캐릭에 다 캐릭 증폭 유저시잖아요.
세라핌 네 개가 거의 다 한 십이 증 정도 돼요.
네, 이제 십이 증 정도를 하셨는데 만약에 이게 다 리셋이 된다. 그럼 어떻게 하실 건가요?
대리증폭으로 유튜브 컨텐츠 만들어 드릴게요.
아, 다 터, 터뜨리는 걸로?
터트려야지 그러면.
나, 네, 지금 카메라맨이 우리 회장님께서 손수 친히 지금 카메라맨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 혹시나 알아보시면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인사해주세요. 아, 이거 맞나 보다. 안녕하세요.
겜순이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알아보, 아, 아 실제로 보니까 아, 캠이 어떤데요?
실제로 보니까 예쁘. 템은 또 똑같은데 예, 실제로 보니까 다 예.
아, 또, 또 똑같은데. 아, 실제로 실물이 더 낫다?
네.
계좌 나중에 찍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좋아. <laughs> 쪽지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알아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네. 계시기는. <laughs> 나 아니, 내가 찾아다니려고 그랬었는데. 나 알아보는 사람 있나? 이러면서. 우와.
거기서도 큐알코드를 받고 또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우와.
아, 오늘 그리고 살짝 보니까 아까 사전 이벤트 할 때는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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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서클메이지 진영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이외에도 다양한 이벤트가 있고 안쪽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함께할 엠씨분들도 오늘 그 굉장히 여러분을 위해서 역대 주인공.
사람 진짜 많다. 사람 정말 많네요. 아, 근데 너무 조명이 <laughs>
저 서 있는
시작한다. 와, 내 얼굴 봐. 귀신이다. 두둥. 오, 뭔가 시작하네요. 뭐야? 소리 웅장한 거 보소. 와.
개추억이
아, 추모곡이라니요. 아, 추모곡이라니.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뭐가 좋은데요? <laughs> 추억 돋아서?
추억 돋아요 추억.
뭐가 그렇게 추억이에요?
제가 초삼 때부터 던파를 했거든요.
초삼 때부터? 지금 나이가?
스무 살이요?
되게 오래 하셨네요, 던파를.
아 예.
근데 초삼 때 기억이 나나요?
당연히 나죠.
어, 나는구나.
초삼 때 고블린 때려잡으면서 들어왔는데.
아, 그래서 추억 돋아서 좋아요?
아 예.
음, 성공적인 오프닝인가 봅니다.
있어, 나와서 불러. 있는 거야 지금. 박혜원. 어, 있어, 부르고 있어. 나와서 라이브 하고. 밖에 라이브 하고 있어.
어? 박혜원?
어.
박혜원이 던파 노래를?
박혜원?
와, 저 마이크 진짜 안 어울린다.
아니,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대박. 뭐야, 고퀄. 추모 노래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아무튼 오늘 지금 던파 페스티벌 현장에 와서 현장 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던전앤파이터의 새로운 역사! 오늘 만렙 확장 백 렙을
아! 만렙 확장이다! 역시 근데 만렙 확장 될 줄 알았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무조건 될 수밖에 없지.
아, 처음부터 많은 분들께서 달렸다가는 사실 단순하게 레벨의 확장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백 렙으로 확장한답니다.
폐허됐던 게트를 재건해서 황제가 된 에르데를 중심으로 새로운 인물과 새로운 스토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오.
새롭게 선보이는 유니크는 좀 다릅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유니크?
이렇게
어떡해요?
약속 잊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기존 장비 리, 리셋 없음! 없답니다. 와, 환호성 봐. 아! <laughs> 아!
계속해서 세팅한 아이템, 그 아이템에 대한 여러분들의 사랑이 헛되지 않게 바로 이 새김 시스템을 통해 여러분에게
리셋 없음. 아, 재련 증폭을 이전한대. 새김 시스템.
전부 다 전부 다 저, 저거 이전.
에픽으로 가는 길을
와, 고증폭 여러분들 접으실 일 없으시겠네요.
그래서 다양한 아이템을 조합해서 자신만의 세트를 만들어 볼 수 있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와, 진짜 준비 많이 했다. 짧은 기간 내에. 어쩐지 업데이트도 없고 디렉터 노트도 없고 개발자 노트도 없고 이래가지고 던파 진짜 망하는 거 아니냐 막 이랬었는데, 와, 이거 떡상 각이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에픽 아이템과 다른 아이템을
어? 라온이다, 이 라온이다.
목소리 실화야? 이거 콘서트 아니에요? 소름 끼쳐. 와, 아, 완전 콘서트잖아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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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 소드. 아, 삼 차 나온다. 삼 차 나온다. 진!
진이로 바뀌었어.
진으로 나온다. 대박. 여러분, 삼 차 각성 나와요.
삼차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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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겁나 멋있어. 와,
십삼 강 잘했네.
나 디어사이드 십삼 강 업그레이드인데 방금 삼 차 각성 바꿨거든요. 진 데몬 슬레이어? 겁나 멋있어. 웬일이야. 대박. 아, 십삼 강 하길 잘했다. 와, 내거 다크 템플러. 어, 멋있어. 멋있어요. 언니.
언니 멋있어. 여귀검사. 여귀검 없어요? 아, 내가 맨날 얘기했잖아.
나 여기 없는데?
일월 구일 업데이트인데?
어.
대박.
바로 업데이트 하네.
바로 업데이트인데?
그렇습니다.
아, 미쳤다.
와, 여기 떡떡하네.
어, 아, 미쳤다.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신 세 번째 각성 바로 진 각성이 다
남기, 남기가 딱 나오고.
미쳤다리, 미쳤다리.
이해하고 있었고, 그래서 진 각성 역기 검사를 통해서 유월 구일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세 번째 각성을 직접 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아싸, 여러분. 내가 맨날 얘기했지. 네메시스 키우라니깐요. 네메시스 왜 안 키워? 네메시스 당장 키우세요. 우리도 있다고. 뭐야? 어? 남격화도 있다. 어, 난 남격화는 없는데? 나 남격 안 키우는데?
이쯤 돼야지 제 말을 기다리고 있죠.
어, 여러분, 남격도 삼 차 각성가 이월 육일.
네, 이월 육일.
아, 이월 육일.
여러분께서 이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내용이 쉽게 풀릴 것 같은데요.
어, 이분? 아, 디렉터님 나오시나 봅니다.
바로 두 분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디렉터님 나오시나 봐요.
누굴까요?
강정호 디렉터님이요.
누구요?
강정호님이요. <laughs>
네, 여러분 박사님 던전앤파이터 강정호 디렉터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야! 와, 근데 현장 분위기 미쳤다, 사람들. <laughs> 잘생겼다. <laughs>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아. 어떡해? 얼, 어, 좀 많이 상하셨는데? 와, 근데 진짜 이를 갈고 준비를 하셨다. 진짜 구- 준비 너무 잘 됐다. 근데 뭐 아무튼 간에 이거는 장례식장이 아니라 축제인 듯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한 게 많이 보여서 재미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이거 인터뷰 진행해봐야 되겠는데요. 자, 이번 업데이트 어떻게 보셨나요?
예. 어, 되게 준비는 많이 했는데요.
네.
이거를 다 우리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거 하나를 꼽자면?
이번에 가장 임팩트 있었던 거는 이제 지금 마지막에 공개했던 시로코 레이드고 어떻게 장비를 맞추나 고민이 되네요.
아, 시로코 레이드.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맞아요. 그건 솔직히 그래요. 이번에 그리고 안 그래도 좀 약간 패턴도 좀 다 약간 복잡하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좀.
어, 아무튼 인터뷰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 유튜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맞아요.
저번에 저 공방 때도 한번 사진 찍어달라고.
그때 말하던, 예, 알아도 되겠죠.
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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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아, 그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기억하죠, 기억하죠.
예.
아, 예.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근데 이 업데이트 보면서 진짜 멋있다는 생각이 들면서요.
네.
어, 이번에 그 진각인가? 그거 뭐, 처음에는 뭐, 만기 검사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뭐, 여기 검사나, 그리고 난격가가 나오게 됐거든요.
네. 음.
그리고 또, 모바일은 아직 안 나온 것도 좀 아쉽고, 그리고, 네, 비비큐하고 함께.
네, 모바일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네요. 네. 네, 아무튼 던파 떡상각. 후!
예. 오!
<laughs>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수고를 할게요.
아무튼 현장 분위기가 진짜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까, 아까 이분 인터뷰 했었는데 리셋되면 다 접고 증폭 안 한 캐릭만 키우신다 그랬거든요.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생긴 게 너무 많아서 캐릭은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캐릭을 좀 줄여야 될 것 같다. 아, 근데 아무튼 그래도 리셋 안 되는 게 진짜 대박이긴 하네요.
그게 좀 잘 된 것 같아요. 반토막 안 내잖아.
네, 아무튼 기대하신 것만큼 잘 나왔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번 업데이트?
상상 이상으로 나온 것 같아요. 던파 계속 해야죠.
던파 지금 이번에 되게 많이 복귀들도 많이 하시고 신규 유저들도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저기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그때 태양 랭커 전열.
아! 어, 진짜요? 오, 반갑습니다. 어, 패왕 랭커 인터뷰 같이 했던 인-, 그분이시랍니다.
네.
어머, 반갑습니다.
네.
아, 근데 오늘 던파 이거 이벤트 어떻게, 어떻게 보셨어요? 업데이트.
어, 제 입장에서 일단 리셋이 안 된 것만 해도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패왕이면은 남격가잖아요. 아, 진각성. 이월 공개인데 기대되시나요?
당연히 기대되죠.
음, 깐지나게 나올 것 같네요. 아무튼, 아, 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여기서 랭커님을 만나네. 지나가다 봤는데 실물이 더 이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laughs> 아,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겜순 포터 현장 분위기 굉장히 과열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시끄럽고 사람들 너무 많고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고 지금 미아 상태입니다. 지금 완전히 미아 상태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저를 알아보신 분들이 많아서 좀 놀라웠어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오늘 던파 페스티벌 이벤트 아주 나이스입니다. 안녕!